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아홉 시 뉴스. 오늘 시월 이십오일 네, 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뉴스가 아주 굵직굵직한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어제 아시다시피 임영웅 님이 일본 진출, 네, 관련된 소식도 있고요. 또 에, 부산 이 오픈하우스, 네, 이 호점이 있었 탄생했는데 어우, 거기도 지금 너무 몰려서 걱정스럽습니다만 어찌됐든 네, 부산의 우리 임영웅 찐팬들의 진짜 이 뭐랄까 따뜻한 마음, 네, 그것까지도 종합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부터 먼저 전해드려야 되겠네요. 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에, 세계의 중심, 미국에 있는 뉴욕, 거기서 가장 번화한 곳, 우리나라로 따지면 명동이라고 볼 수 있죠. 거기에 네, 보시죠. 임영웅님의 멋진 사진이 지금 전광판에 걸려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는 팬앤스타, 아, 팬앤스타에서 네, 특전으로 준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지난 시월 이십일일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알고 봤더니만은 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누적 투, 투표 십억 달러를 달성한 이 아티스트에게 팬앤스타가 주는 건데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 특전이 주어진 겁니다. 사실 임영웅 님이 그동안에 팬앤스타의 에, 투표, 투표로 인해서 홍콩에도 걸렸었죠. 홍콩에 있는 몽콕 시장 바로 앞에, 거기도 가장 번화한 곳입니다. 파리에서도 걸렸죠. 지금 이번에 뉴욕까지 전 세계를 지금 임영웅님 누비고 있는데, 여기에 기본 바탕은 우리 팬님들이, 임영웅 팬님들이 열심히 투표해준 덕분입니다. 아, 진짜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 대단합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은 네, 어제 에, 미국 일, 일본 진출 에, 이천이십이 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in Japan 행사에 임영웅님이 참석한다. 그래서 YTN에서 정리한 걸 보니까는 아, 작년에 진짜 어마하긴 어마어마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요. 우선 임영웅의 파급력이 역대급이었는데 작년 오월 첫 정규 앨범 I am Hero를 발매한 이후에 발라드, 트로트, 팝, 힙합, 댄스, 포크 다채로운 이 장르의 음악을 조화롭게 선보이면서 장르에 국한되지 않은 올라운드 아티스트다 입증이 됐죠. 그 다음에 정규 일 집 앨범 발매 직후 주요 음원 차트, 음반 차트, 음악방송 모두 일 위 휩쓸면서 에, 또 가창에 참여한 드라마 오에스티 음원 차트 상위권 진, 계속 유지. 이것뿐만 아닙니다.
음원 파워뿐만 아니라 티켓 파워 어마어마했죠. 티켓 파워도 올해 오월부터 팔월까지 총 백일 일간 고양, 청주, 고양, 창원, 광주, 대전, 인천, 대구, 서울 칠 개 도시 이십일 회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네, 임영웅 씨 전 지역 전회 매진. 와, 십이월 달에 부산, 서울, 네, 앙코르 콘서트인데 이것도 뭐 그냥 당연히 매진인데 줄 쓴 사람이 팔십삼만 명, 뭐 오십삼만 명씩 되니까 뭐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돼서 작년에 에이에이에이에서 사관왕을 받았거든요. 관왕이 중요하지는 저는 않다고 봅니다. 이제는 임영웅님은 하나를 받아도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이제 어떤 만큼 크냐, 이게 중요하겠죠. 네, 그런 점에서 임영웅님의 이번 에이에이에이 일본에서 열리는 시상식에서 다관왕 시상은 뭐 뻔한 거고 어떤 또 특전이 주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이것 외에 또 있었죠. 어제는 네, MAMA Awards 일본에서 같이 진행되는데 본상 후보가 공개됐는데 어제 아, 임영웅님이 오관왕에 올랐습니다. 오관왕. 전 두 개인 줄 알고 기사를 잘못 봤습니다. 예. 우선은 몇 가지 보여드리면요. 에, 이 MAMA 어워즈는 에, 우선 남자 솔로 가수, 남자 가수상에 임영웅님이 올라가 있고요. 남자 가수상에. 그 다음에 쭉 보니까 남자 그룹상, 여성 그룹상, 여기는 이제 그룹들이고 신인상, 남자, 여자 신인상, 남자 신인상, 그렇죠? 에, Best Vocal Performance 그룹상, 여기도 안 들어가고 Best Performance Vocal Group Solo, 요, 요게 당연히 들어가죠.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Best Performance Band, Best 오에스티 쭉 보니까 안 나왔는데, 아이고, 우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정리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올해의 가수상, 올해의 노래상, 남자 가수상, Best Vocal Performance Solo, 올해의 앨범상 오 개 부문의 후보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마 뮤직, MAMA Awards. 여기 지금 임영웅님이 간다는 말도 없었어요. 이게 행사 일정이 임영웅님 부산 콘서트 있기 바로 이틀 전이기 때문에, 야, 저길 갔다 와. 아, 근데 또 이것도 제일 중요한 게 이 뭐죠? 콘서트인데 잠깐 고민될 것 같습니다. 아직 확정이 안 됐고요. 임영웅님 공식 그 스케줄표에는 올라 있지 않습니다. 예, 공식 스케줄표에는 이거 AAA in Japan 이 행사는 올라가 있습니다. 이거는 임영웅님의 콘서트가 끝나는 십이월 십일, 십삼 일, 십이월, 십이월 십삼 일 날 일본에서 열리기 때문에 여기 콘서트 끝난 다음에 잠깐 휴식차 갈 수가 있죠.
아, 근데 일본이 또 뭐 한 시간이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오히려 서울서 대, 부산 가는 것보다 훨씬 가깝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또 갔다 올 수도 있고, 아무튼 우리 소속사에서도 고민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결과는 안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어제 후보의 다섯 분, 부문에 걸쳐서 올라있다라는 얘기는 에, MAMA 어워즈 측, 이게 지금 씨제이 쪽에서 하, 하는 거 아닙니까? 씨제이의 자회사인 엠넷 쪽에서 하는데, 야, 이것도 의리상 가줄, 가기도 해야 될 것 같고, 또 가자니 또 바쁘고, 네, 아무튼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시험 공부 다 해놓으면은요, 갔다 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전에 보면 그렇죠? 네. 자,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오갈. 내가 보기엔 또 마마 어워즈에서도 다섯 개 노미네이트를 시키면서 러브콜을 강력하게 보내지 않나. 그래서 이건 오사카고, 저쪽에 이 에이에이에는 어디죠? 오사카가 아니라 장소가 안 나왔는데 일본의 어디, 일본의 어딘데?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에, 전석매진 임영웅 콘서트가 기대되는 스타. 당연한 얘기지만 아이돌 차트에서 투표를 했는데 일 위에 올랐다. 이런 소식도 있고요. 자, 임영웅님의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유튜브 뮤직비디오 탑 사에 또 올라 있네요. 네. 자, 힙합 장르 아비앙 또 음원 영상도 지금 팔백만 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믿고 듣는 감성장인 가시리가 팔백만 뷰를 넘어섰고요. 자, 지금부터 요 얘기 좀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어제 부산 찐팬들 왜 이러시죠? 임영웅 부산콘에 오픈하우스 이 호점이 탄생을 했습니다. 세북님이라고, 네, 에, 세북님이라는 분이 제가 좀 몇 번 통화를 했습니다만은 이분이 본인의 집, 이 아파트를 팬들한테 이 일, 삼 일, 사 일 동안 오픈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거를 제가 방송했더만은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의 미아모르님께서, 아모르님께서 한국에 이제 오시기로 했지 않습니까? 부산 콘서트 티켓도 어떤 팬이 연결해줘서 이제 오게 됐고요. 아모르님이 일착으로, 네, 나 여기서 쉬고 싶다 해갖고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해드렸고, 그 뒤로 무려 열 명, 열 분의, 열 분이 나도 오픈하우스에 가서 좀 이렇게 신세 좀 지고 싶다라고 해서 제가 오늘 아침에 다 정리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제 열 분한테는 세북님이 직접, 세봉이구나, 세봉, 세봉님이 직접 전화를 드릴 겁니다. 드려서 날짜 맞추고, 에, 요, 요일 맞춰서, 맞춰서 인원이 좀 배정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우리 세봉님도 혼자 사시기 때문에 뭐 충분히 많이들 오실 수 있다고 합니다. 서른세 평 아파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번, 네, 이 팔 학년분의 오픈집도 있었죠. 이 일 번 오픈하우스 일 번, 일 번 집은, 일 번 집은 벌써 꽉 찼습니다. 아셔야 됩니다. 꽉 찼습니다. 그리고 여기 팔 학년 집편은 소원까지 풀었죠. 이 이 번, 이 호점은, 이 호점은 이 원래 본인은 티켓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오픈을 해서 아무튼 또 많은 사람들한테, 에, 팬들한테 봉사도 하고 또 잘해드리겠다고 아주 그냥, 예, 마음을 다잡고 계십니다. 네, 부산 쪽에서 아주 열, 열렬하게 우리 활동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인데요. 근데 또 어제 댓글에, 댓글에 부산에 또 다른 분이 우리 집도 오픈하겠다고 했는데 그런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예, 공일공 오사삼팔 삼일일오 젊은 할배 전화번호로 문자를, 전화 걸으면 제가 못 받습니다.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또 그분 설명을 듣고 그 내용을 다시 얘기를 해서 또 다른 분들이 이용할 수 있게 해서 정말 멀리서 오시고 해외에서 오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되도록이면은 배려해서, 예, 한국의 정을, 우리 임영웅 팬들의 그 넓은 마음을, 따뜻함을 잘 전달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네, 이 호점까지 지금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일 호점은 꽉 찼다라는 거, 네, 이제 더 이상. 그리고 이 호점은 이제 시작을 했는데 벌써 열, 열 분이 차갖고 이제 제가 전달해서 전화를 받으셔갖고 연결되면은 날짜 잘 정리하시고, 잘 정리하시고 가시는 방향 어떻게 지하철 어디서 내려갖고 찾아가는지 이런 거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아, 요즘 이렇게 오픈하우스 일 호점, 이 호점을 하면서 너무 제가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이게, 이게 저의 보람이 아닌가 싶어서, 네, 아무튼 이렇게 오작교 놓는 역할, 네, 참 많이들 하, 하고 싶습니다. 저는. 네, 하고 싶고, 전국에서 버스로 부산 콘서트 가시는 분들 있죠? 거기에 버스 좌석이 좀 남는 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분들 제가 채워드리려고 하는 거니까는 혹시 전국에 있는 방장님들 가운데 우리 버스로 갈 예정이다 라는 분들도 저한테 전화 좀 주세요. 문자 좀 주세요. 왜냐하면은 저한테 지금 차 구해달라는 사람이 지금 한 엄청 많아요. 오십 명은 되는데 차 구해달라는 사람들이, 문제는 가는 차가 없어, 지금 차가.
아시겠죠? 전국의 방장님들 가운데 스타, 뭐 큰 버스, 작은 버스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주변에 있는 나홀로 임영웅 찐팬들을 연결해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간이 좀 멀었네요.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으로 이 뉴욕에 있는 타임스퀘어에 걸려있는 우리 임영웅의 사진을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해!